매장에 문을 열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요거 이제 신상이고요. 울이랑 캐시미어가 섞인 꽈배기 니트입니다. 요거는 매년 나오고, 꽈배기 니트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요거는 100% 면, 요거는 울이랑 캐시미어가 섞인 거예요. 요건 또 둘 다 매년 나오는 디자인이고, 한 10월 말에서 11월 되면은 원하는 사이즈 구하기가 힘든 아이여서 지금 10월 초 요때 구매하시는 게 원하시는 사이즈 구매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저 크림 색깔 스몰 정말 구하기가 힘들어요. 저 매년 고생하는데 사이즈 구하려고 지금은 사이즈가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말로 된 거 보여드릴게요. 울 90%에 10% 캐시미어예요. 그래서 면보다는 가격대가 당연히 울이 좀 더 비싸지만 조금 더 따뜻하죠. 요거는 100% 면. 그리고 약간 꽈배기 굵기도 차이가 나죠. 면은 조금 얇은 데 비해서 울이랑 캐시미어는 꽈배기가 좀 굵은 느낌. 그리고 얘가 좀 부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은 이 사이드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입었을 때 부해 보이지 않게 그 부분이 좋더라고요. 되게 예쁘고 날씬해 따뜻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찾으시는 카멜. 카멜 색깔은 진한 게 아니고 되게 연한 카멜이라 되게 예뻐요. 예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본 컬러 148불이에요. 여기서 이제 조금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일반 매장 아니고 아울렛 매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울렛 할인가 들어가고 저희 매니저님이 요거 이제 하나로 계산해서 댓글로 알려드릴 거예요. 조금만 한 3, 4분만 기다려주세요. 댓글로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148불입니다. 그래서 요거 울이랑 캐시미어는 세 가지 있어요. 크림, 카멜, 그다음에 카키. 면, 여성용 면 꽈배기이고 브이넥이에요. 크림 색깔인데 크림도 살짝 색상이 다르죠? 울 캐시미어가 조금 더 밝은. 얘는 128불이에요. 가격이 한 20불 정도 차이가 나죠? 면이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하고 울 캐시미어가 비쌉니다. 지금 여성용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성용 울 캐시미어, 그 다음에 이거는 면. 여기 이제 면 꽈배기 니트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나온 신상 컬러들이에요. 여성용이고 남성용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성용 브이넥이랑 round neck 두 가지 있는데 여기는 다 브이넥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올해 23년도 신상입니다. 이거는 약간 보라 색깔이랑 와인 색깔이랑 섞인 느낌? 요거 작년에 없던 컬러인데 올해 새로 나온 것 같고요. 그레이, 연 그레이입니다. 연 그레이에 네이비 포니, 그 다음에 그린의 화이트 포니. 매년 나오는 컬러는 기본 컬러들 있잖아요. 블랙, 그레이, 크림 요거는 매년 나오고 이렇게 좀 색깔 있는 거는 매년 좀 다르게 나와요. 블루에 레드 포니, 그다음에 여기 round neck이 섞여 있네. round neck은 저쪽 코너에 있는데 네이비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이비, 라운드, 네이비, 브이넥. 또 라운드는 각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크림은 브이넥밖에 없고 네이비는 브이넥, 네이비 다, 브이넥, round neck 다 있어요. 이런 컬러도 있고 핑크도 작년에 있었던 것 같아요. 핑크 올해도 또 나왔네요. 그리고 라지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128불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브이넥은 이렇게 사이즈가 있고요. round neck은 뒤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Round neck 보여드린 다음에 꽈배기 가디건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비슷하게 있고요. Round neck, 블랙, 그리고 핑크 있는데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고, 그 다음에 블루도 약간 소라색, 블루에 노란색 포니, 그다음에 그레이도 브이넥, round neck 둘 다 있고요. 지금까지 블랙, 그레이, 네이비는 round neck, 브이넥 둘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라벤더 컬러, 요 아이도 아까 브이넥에 있었던 것 같아요. 와인 컬러 같은 약간 보라색 느낌의 그렇죠? 그리고 그린 것 같고, 그다음에 레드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디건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3개가 있어요. 요거는 저희 스토어에 올라간 건데 크림 컬러 면이에요. 요건 100% 면. 그 다음에 블랙, 블랙, 그 다음에 네이비 색조. 짠짠. 네이비 이렇게 있습니다. 네이비, 블랙. 이거 색깔 차이 잘 모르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비교해봐 드릴게요. 가디건 가격은 지금 스토어에 올라갔어요. 가격이. 요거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128불입니다. 아, 요거는 면 그냥 니트 있잖아요. 브이넥이나 라운드넥이랑 가격이 똑같아요.